1조를 모을 겁니다. 아직 1600억 밖에 없지만 저는 오늘 1조를 만들 방법을 가져왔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이터널 도박입니다.
아, 더러워!
아, 이번에는 진짜 다릅니다. 들어보세요.
와, 이 새끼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.
곧 업데이트로 팬카드 공급이 적어져서 팬카드 가격이 좀 올랐다고 합니다.
자, 가자!
상남자답게 바로 가보겠습니다.
내가 저럴 줄 알았다. 크크.
괜찮습니다. 한 번 더 해서 토레스 뜨면 됩니다. 망설이지 않고 바로 누르겠습니다. 어서 오렴 토레스. 구독자 2000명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